안녕하세요. 이번엔 시스템적 사고를 활용하는 마술을 한 가지 더 보여줄게요. 이번에 필요한 건 핸드폰이고요. 하나는 풍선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핸드폰을 풍선 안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. 일단 풍선을 불어볼까요? 자, 이제 이 풍선 안에다가 핸드폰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자, 잘 보셔야 돼요. 핸드폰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짠! 핸드폰이 풍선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 네. 자, 안에 보면은요, 지금 화면이 움직이고 있어요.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. 자, 이젠 핸드폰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비밀은 책에서 확인하세요. 안녕!